안녕하세요. 밴쿠버리얼터 최재동 오피스에서 이번 기준금리 관련 내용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8일입니다. 캐나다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5%로 동결한다고 지난 수요일 6일에 발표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중앙은행은 3월과 4월에 금리를 동결하였고 6월과 7월에 0.25%포인트씩 인상한 바 있었습니다. 좌측의 그래프에는 금리 수준을 나타내고 오른편의 차트는 금리 변경 날짜와 금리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원물가가 아직은 잘 내려가지 않는 인플레이션 압박이 남아있어서 앞으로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은 열어두겠다고 했습니다. 그래프는 근원물가 수준을 나타내는데 하락하던 물가가 최근 들어 살짝 옆으로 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건비나 렌트 등 물가가 잘 안 내려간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금리 동결 발표가 있었던 다음날 캐나다 중앙은행장은 어느 기자회견에서 금리 인하는 아직 시기상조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다음 기준금리 발표는 10월 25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금리 동결 이유는 캐나다의 경제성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급격하게 위축되는 조짐을 보임에 따라 내린 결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 연준은 지난 7월에 0.25%포인트 인상해서 현재 기준금리 상단은 5.5%입니다. 미국도 마찬가지로 앞으로의 금리 결정은 경제지표에 의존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미국의 다음 금리 결정은 오는 9월 20일입니다. 이번 금리 동결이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모기지 금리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겠습니다. 중앙은행의 금리 변경은 변동금리 모기지와 금리나 payment 조정이 가능한 adjustable rate 모기지에는 즉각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금리가 동결된 이번에는 이러한 유형의 대출을 받는 고객들에게는 변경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고정금리 모기지는 해당 만기의 정부 채권 수익률을 기반으로 가격이 매겨집니다. 다시 말해서 2년 만기 채권은 2년 고정금리 모기지에 영향을 미치며 5년 채권은 5년 고정금리 모기지에 영향을 미칩니다. 아시다시피 채권 시장은 가격이나 이자율이 매일 변동하므로 고정금리 모기지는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채권 수익률은 상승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밴쿠버리얼터 최재동 오피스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